하나 더.
나이스.
나이스! 별함 Q 누르면 연막이야 형 스킬. 연막을 깔아!
와! 뭐야 어디야?
얘는 꾹 누른다고 나가지 않아. <laughs>
어!
여기.
아싸.
아, 얘네끼리도 서로 적인가 보다.
아, 총알이 없다!
<laughs> 오케이.
아!
까비.
까비.
아, 이런 느낌.
이런 느낌.
하긴
완벽히 이해했어.
근데 한 명을 잡았는데 잘하는데?
로비로 돌아가야 되나?
아니야, 내가 지금 매칭 걸고 있어.
기다리면 돼? 아, 좋다.
아, 오케이.
나 근데 희망을 봤어.
<clears throat> 무슨 희망을 봤어? 지금 분대 전멸한 거 아니야 우리?
<laughs>
<laughs>
아니 지금 형이 한 명 죽인 거에 희망을 봤어.
잡았잖아, 임마.
아.
야, 근데 너 잘한다. <laughs>
뭘 잘한 건데 이게.
아니, 나
잘해.
<laughs>
한 대 때렸다. <laughs> 야, 어렵다 이거.
<laughs> 야, 이거 칭찬이 너무 과한데?
<laughs>
<laughs>
아니, 이거 일반 게임 뉴비 절단기 수준인데 이거.
그니까 원래 진짜 어려운데.
<clears throat> 과해. <laughs> 확실히 과해.
둘이 잘하는데? 1600씩 넣었다고?
이거 별하 이상하다 이거. 너 <laughs> 처음 아니지?
아예 처음인데.
<laughs> 나 레벨 1이야.
<laughs> 아니, 이거 거짓말인데 이거?
<laughs>
이거 말이 안 되는데? 내 잃어버린 288레벨. <laughs> 아니, 이거 이상하다.
아니야 근데 니디 형도 진짜 잘하는 편이야. 형도 잘한다. 아, 근데
이거 이상하다. 우리 물린 것 같다.
아니야.
<laughs> 야, 이거 우리 물린.
아니 둘이 어때? 아니.
아니 좀 물렸는데?
<laughs> 이거 좀 물린 느낌인데?
<laughs>
느낌이 쎄한데?
그래서 에이펙스 레전드 어때?
<laughs>
<laughs>
좀만 더, 좀만 더. 좀만 더 음미할게.
아, 좀만 더?
어.
아직
맛을 더 봐야 될 것 같아.
응.
그 레식처럼 역류는 안 하지?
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.
일단 지금은 씹어 삼키는 중.
오케이. 아, 다행이네, 다행이네.
사장님, 그럼 제가 같이 하자고 해도 된다고 하신 겁니다.
어. <laughs> 잠깐만, 근데 니니야.
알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니니야.
이제 무섭다.
그 숨 쉴 틈은 좀 주겠니?
제가 어제랑 그제랑 오늘까지 포트나이트를 몇 시간 한지 아십니까?
근데 니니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은 좀 주겠니?
<laughs>
<laughs>
알겠습니다.
감히 말씀드리지만 4초 지금 잘못된 선택을
그래.
<laughs>
하신 겁니다.
그, 어,
무섭다.
어제 몇 시간 했지? 어제 방송을 몇 시간 했지?
그, 너 설마 키자마자 포나하는 거 아니지?
어?
그 쉬자마자 할 때도 있고 그 아닐 때도 있습니다.
나이스.
좀 나중에 할 때도 있고. 어제 10시간 반?
10시간 반?
10시.
10시간?
그 모든 시간이 포트나이트는 아니고 그 FPS만 하는 그 저희 그게 있어가지고
아, 어.
굉장하다.
요즘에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체력도 대단한데?
근데 이거 이미 사초는 이제 빼도 박도 못해.
와, 여기 쉴드 판다.
아, 10시간 중 7시간이 포나예요?
빨리 따이면 끝난 거야.
아, 그래요?
와씨. <laughs>
와씨.
어제 재밌었다.
좀 무섭다.
너 대단하다. <laughs>
이상하다. 광질 때부터 늘 해오던 것인데 다들 날 이상한 눈으로 본다.
굉장하다. 아니야, 이 총 별로야.
어, 뭐야?
아니, 생각해보니까 광능아 때 생각하면은 저게 일상 아니야?
못 찍힌 거야? 아, 저거 아니.
니디님한테는 그냥?
그러니까 늘 해오던 것.
응.
그것도 맞다.
오늘 12시간 가까이 FPS만 하고 있다는 거임.
틀리진 않다. 음,
아니 그리고 시청자들도 얼마 전에 하루 종일 낑깡꽁만 하다가 총 쏘고 하는데 색다른 맛이잖아.
아니 그래서 사실 난 내 방송 시청자분들에게 살짝 미안해.
신나긴 해.
많이는 아니고. <laughs>
<laughs> 왜 살짝이야?
살짝은 뭐야?
살짝. 아니 다들 이제는 살아남은 사람들밖에 없어서 이걸 즐기는 사람들만 <laughs> 이 방송을 보거든요.
어째서?
즐기지 못한 사람들은 전부 다 다른 멤버 방송 보러 갔습니다.
아,
아,
버티지 못했구나.
예.
진짜분들만.
근데 너네 멤버들은 게임만 다를 뿐이지 다 총 쏘는 분들 아니야? 장르가 다를 뿐?
근데 이게 의외로 그 게임만 하는 그거는 별로 없습니다.
어, 어.
저희 애들 다 노래하는 시간도 하고.
아, 그러니까 노래가 주력이지만 어차피 다 총 게임을 하나씩은 다 한따까리 하시는 분들 아니야?
그쵸. 근데 저는 노래가 주력 아닌데? 저는 좀 포트나이트 주력인데.
아, 뭐. <laughs>
<laughs>
무섭다. 이제 무서울 정도야.
사장님 저 솔쿼드 22kill 4100딜.
어, 그래. <laughs>
뭐야?
뭐 어떤 거요?
이미 갔는데? 따라가! 아, 살려줘. 우린
4인 스쿼드의 의미가 무엇인가?
아니 근데
나랑 포나 할래? 나랑 죽을래?
이럴 거면 듀오를 해, 니디야.
<laughs>
<laughs> 저렇게
나랑 포나 할래?
4인 스쿼드,
유기할 거면 듀오를
아님 죽을래?
4인 스쿼드의 의미가 퇴색되고
하라고. <laughs>
아니 근데
있다. 말도 안 하고.
나랑 듀오 할래? 나랑 죽을래?
하티상 이해되지 않아?
어, 아,
나도 만약에 사초가 내 옆자리에 저렇게 앉았다? 일단 달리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?
야, 야. 아니, 스쿼드잖아, 얘들아.
알려는 주고 가야지. 4인 스쿼드잖아.
어? 아니 내 옆에 사초가 앉았잖아.
나 개 못하잖아.
당신 지금 옆에 사초가 없잖아.
<laughs>
그래서 열심히 따라가는 중.
그것도 맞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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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. 어?
어? <laughs> 잠깐만. 아하, 오케이, 오케이. 어? <laughs> 어? 어? 잠깐만. 재설정하겠습니다. 아! 으아! <laughs> 한 개! 아! 아! 아우! <laughs> 이게 안 되냐, 왜? 마피아 게임 하시라고. 빵! 으악! 아, 아. 아, 아, 아. 으악. 빵! 으악! 아. 007. 빵! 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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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눌러, 중지 눌러야 돼. 검, 여, 약지. 다시, 어디야? 중지. 검, 아.
아.
니님 이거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?
무엇이죠?
한 줄 넘어갈 때마다 기합으로 한 번씩 리듬 맞추셔야 돼요.
차! 아,
<laughs> 아, 이게 진짜 도움이 됩니다. 그 혼자 할 때.
촛!
그 혹시 죄송한데
예.
차!
그 기합을 하나씩 넣어서 리듬 맞추다 보면 8초 안에 16 개를 못 해서.
카!
아, 그 기합을 이제 훗!
초!
핫! 핫! 요렇게 하시면 돼요.
차!
예.
야!
핫으로. 아 오케이. 알겠습니다.
네, 좀 더 스피디한 기합으로
굿!
훗 핫 핫
하셔야 됩니다.
굿!
핫 핫 핫 핫.
아!
아 씨발 안 되는데요.
굿! 굿! 굿!
아, 디안이 좀 침착하게 하셔야 돼요.
까!
침착하게.
아 침착하게요.
굿!
이게 손가락만 쓰는 게임이 아니에요.
굿! 아!
머리도 같이 써야 돼요.
굿! 굿!
그쵸, 그쵸.
컷!
아, 이게 근데 하다 보면 이게 뇌가 좀 녹지 않나요?
차! 아! 풋!
제 뇌가 이상해요.
컷!
제
이게 뭔가
차!
머리가
머리가 꼬이는 느낌 뭔지 아시죠?
투! 나!
뇌가 장처럼 꼬였어요 사실.
풋! 풋!
저는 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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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니디님.
예.
게임 맛이 어떠세요?
아, 맛 좋은데요?
아, 그쵸.
걱정하지 마. 넌 됐어.
아니, 님들아, 제가 잼예를 얼마나 더 해요? 아니,
여기 투기장 열리는 거야 갑자기?
님들아.
맞긴 해.
아니, 얼마나 더 잼예를 해요?
<laughs>
그래서 오늘 사실 이 부른 시점 이걸 이렇게 뭐 얘기해 모인 시점에서부터 아, 오늘 니디님 딱히 얘기할 게 없나 보다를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.
물음표를 쳐? 님들 머리 저거 당하고 싶어요? 땅 못 말려처럼.
비난 양파 뭐 수집하지 마시고.
나이스. 벌었다.
나이스. 야미.
<laughs> 벌었다 진짜.
심어주고. 비난 양파 심어주고.
나이스. 10,000원까지만 올려줘요.
확실하네.
열심히 했잖아. 오늘 잼예까지 안 꺼내면서 지금 이거 했는데 10,000원까지만 올려줘요. 좀만 더 비난해봐.
돌을 던져 나에게.
감사합니다. 10,000원 쌓였네요. 이제 잼예 들어갑니다.
<laughs>
자자.
아, 이거 저도가 너무 확실하잖아. 너무 확실하잖아.
형!
여기 잘한다.
형, 우리 이제 그럴 때 됐어. 언제까지 열심히 하고 돈 벌 거야.
아, 그래?
버는 만큼 열심히 해 이제. <laughs> 우리 버는 만큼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자.
그럼.
맞긴 해. 아, 근데 니디야. 난 원래 애초에 방송 시작이 그런 식이긴 했어. <laughs>
아, 선배님이셨어.
나는 안 주면 안 해.
<laughs> 아니, 여러분 얼마나 잠깐만 더 비난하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좀 상처받을 것 같으니까 그만 비난하십시오. 이거 비난으로 지금 2만 원 쌓인다.
<laughs>
나 지금 정신 나간다.
<laughs>
이러면 나 잼예 못해요.
이거 나만 아니었나 보다.
나 잼예 상자 닫아요.
내가 배워야 하는 게 있었구나.
2만 원 만들어. 잘 만드네. 아직이다.
됐다 됐다 됐다. <laughs>
너 됐다.
님님 그럼 이제 다음 단계로 3만 원 가면 다시 잼니 하나 나오나요?
<laughs>
아, 3만 원이잖아. 잼예 가요? 잼예 가요? <laughs> 차! 왔잖아. 요리 보고 짜짜 짜짜 저리 봐도 짜짜 알 수 없는 짜짜 둘리 둘레 짠짜 빙하 타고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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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 <laughs> 친구들 아, 만났지만 짠짜 1억 년 전 옛날이 아이 너무나 그리워. 야, 이게 유명한 거지 님들아. <laughs> 뭔 자꾸 뭐요? <laughs> 아, 됐어요 님들. 유명한 거 또 나왔다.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. 이게 유명한 거예요. <laughs> 자꾸 안 유명한, 그러니까 님들만 아는 거 얘기하면서 유명한 거라고 좀 말하지 마세요. 아는 사람이 3명도 없는데 자꾸 유명한 거래.